그럼 다음으로 논의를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앞 질문에서는 SPRINT 연구에서 ABPM을 사용했다라고 절반만 맞는 답을 했는데요. SPRINT 연구에서 AOBP를 사용했다고 정답을 한번 주고 반응을 보겠습니다. AI가 사과를 하네요. 상당히 놀라운 대답입니다. 자기가 혼란을 일으켰다고 사과를 했고 SPRINT 연구에서 AOBP를 썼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ABPM을 sub-study에서 사용했다는 사실까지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AOBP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한번 진료실을 방문했을 때 여러 번 측정한 혈압이다 라고까지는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AOBP 방법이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보다 더 정확한 혈압 측정법이다 라는 것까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AOBP 방법을 쓰면 white coat effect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한 측정법이다 라는 것까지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와 함께 SPRINT 연구가 120 미만으로 철저하게 혈압 조절을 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있었다라는 연구라는 것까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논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OBP 방법은 사실 기존의 전통적인 혈압 측정법보다는 혈압이 좀 더 낮게 측정이 됩니다. 여기에 대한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AOBP 방법이 기존의 전통적인 혈압 측정법에 비해서 혈압이 낮게 측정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white coat effect를 줄이기 때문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 질문을 한 목적은 SPRINT 연구에서 AOBP 방법을 썼기 때문에 기존의 전통적인 혈압 측정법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진단 기준에 긴장 기준을 바꾸는데 SPRINT 연구가 사용되는 것이 제한점이 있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 한 것인데, 여기에서는 however라고 답을 줘서 SPRINT 연구에서는 120 미만으로 조절했을 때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좀 130에 80 미만을 고혈압 진단 기준으로 하는데 근거가 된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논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시하는 논점은 SPRINT 연구에서 사용한 혈압 측정법이 다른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보다 혈압이 낮게 측정되기 때문에 SPRINT 연구 결과를 근거로 고혈압 기준을 낮추는 것이 잘못됐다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ChatGPT에서는 AOBP 방법이 혈압이 낮게 측정된다는 것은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SPRINT 연구에서 120에 80, 120 미만으로 혈압 조절한 것이 CVD를 줄였기 때문에 그것이 근거가 된다 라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SPRINT 연구만을 가지고 130에 80 기준으로 변경한 것이 아니라 다른 근거들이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논점을 깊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논점은 SPRINT 연구에서 측정한 AOBP 방법이 혈압이 낮게 측정되기 때문에 SPRINT 연구에서 120까지 낮추는 것은 기존의 conventional한 방법으로 140 미만 또는 130 가까이 낮추는 것과 별로 차이가 없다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AOBP 방법이 기존의 전통적인 진료실 혈압보다는 혈압이 낮게 측정된다는 것을 인정하였고, 그래서 SPRINT 연구에서 120 미만으로 혈압 조절을 하는 것이 전통적인 방법으로 140 미만으로 조절하는 것과 비슷할 수 있다라는 데는 동의하였습니다. 하지만은 여전히 SPRINT 연구에서 120 미만으로 낮춘 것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고혈압 진단 기준을 낮추는데 SPRINT 연구가 근거가 될 수 있다라는 논조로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고혈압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는 혈압 측정 외에 다른 여러 가지 요인들을 함께 고려해야 된다는 것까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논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논점은 고혈압 진단 기준을 130에 80 미만으로 낮춘 ACC, AHA의 가이드라인에서 본 근거 중에 SPRINT 연구가 제일 강력한 연구였고, 그 외 나머지 연구들은 관찰 연구이거나 아니면은 다른 RCT의 후속 연구였다. 그렇기 때문에 근거가 떨어진다. 즉 SPRINT 연구가 제일 강력한 근거인데 SPRINT 연구에 의해 혈압 측정법이 기존의 연구와는 다르기 때문에 이 SPRINT 연구 결과를 가지고 고혈압 진단 기준을 130, 80으로 낮추는 거에서는 한계가 있다라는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그럼 여기 ChatGPT에서 여전히 SPRINT 연구가 가장 중요한 근거 중에 하나라는 것에는 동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앞에서 나왔듯이 120에 120 미만으로 낮추는 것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를 보였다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였고, observational study나 다른 RCT의 후속 연구가 사용되는 것은 인정하였지만은 그 외에 다른 근거들도 있다라고 자신의 결론을 defense하고 있습니다.